네, 안녕하세요. 에이치에스알 칠일칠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음, 주물주물 스시점을, 스시점을 할 건데요. 일단은 접시가 필요해요. 네, 제가 미리 잘라놨어요. 일단 한 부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네, 맛은 사과맛, 레몬맛, 바나나 맛이 있네요. 한번 안 내려볼까요? 우와, 신기해요. 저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. 우와, 냄새 완전 완전 좋아요. 네, 한번 얘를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. 네, 얘는 아마 사과맛 같고요. 음, 얘는 음, 음, 뭔 맛일까요? 레몬맛? 음, 네, 그럴 것 같아요. 한번 뜯어, 에, 떼보겠습니다. 자, 자, 우, 됐다. 우와. 제가 원래, 원래는, 음, 가위를 하고 싶었는데, 이거는, 음, 그, 막, 아무데나 잘라서, 네, 좀, 아이고, 이게 좀, 네, 그러네요. 뭐라 해야 되지? 음, 좀 뭔가, 그 뭐라 해야 되지? 아, 어쨌든, 얘는 그거 같아요. 음, 그 뭐지? 그 알 있잖아요. 알 뭐였지? 아, 기억이 안 나요. 어쨌든 투척. 으악, 으악, 으. 되게 얘는 무엇일까요? 얘는 음, 한국어라고 써있으면 한국어라고 한국어로 써있으면은 딱 알텐데 한국어로 안 써있어서 제가 몰라요. 네, 으악, 으악, 네. 얘는 그 리본 모양 있잖아요. 근데 이거, 아, 제가 이거 뭔지를 몰라서. 네. 얘는 계란, 계란말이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네, 아마 그럴 것 같은데, 야, 으아! 우와, 잘 안 떼지네요. 이거는, 음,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에 이런, 어구, 죄송합니다. 네, 이걸 떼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네요. 네, 여기에는 이런 그림이, 여기 있는 게 다 나오는데, 아, 뭐가 뭔지 몰라서 제가 일, 에, 한국어로 돼 있으면 알겠는데, 어.
네, 이렇게 다 완성했습니다. 네, 이거 뜯을 때 조심하고요. 네, 이거 한번, 어, 얘부터 먹어볼게요. 이거 맛있다고는 들었는데요. 어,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건 주물주물 스시점 제가 이거 추천이에요. 개인적으로는. 개인적으로는 되게 추천입니다. 완전 맛있어요. 우와. 그러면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근데 제 입맛에는 둘 다 맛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하고, 생각하기에는 얘가 사과맛 위에 빨간색 있잖아요. 빨간색이 사과맛 같고요. 얘는, 어, 레몬? 얘 밥은, 밥은, 음, 바나나 맛이 나요. 네. 네, 이거 한 개만 먹고 끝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진짜 개인적으로 추천이에요. 완전. 괜찮아요. 먹을만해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주물주물 스시점, 주물주물 스시점 만들겠습니다. 빠이빠이, 안녕히 계세요.